네, 뉴스 포커스 울산교육감 보궐선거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어, 현재까지는 후보 난립 상태로 보이는데 지금 예열 단계인데도 관심이 높은 것 같아요. 김잠출 기자, 어, 지금은 후보 난립 상태 이대로는 안 될 것 같고 당선에서는 단일화에 달려 있는 거죠.
네, 맞습니다. 누구나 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아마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예. 네.
지금 예비 후보 등록한 분들 중심으로 보면은 일단은 뭐 보수 이 명, 그리고 중도를 표방하는 분이 한 명 있죠.
예.
그리고 진보 한 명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노옥희 전 교육감의 남편이 어, 진보 진영의 후보로 추대는 됐지만 등록한다면은 진보 쪽이 두 명이 되겠습니다.
네. 음.
진보 보수 뭐 진영 다 떠나서 단일화가 돼야 된다 하는 것은 맞습니다.
예. 예.
단일화가 된다면은 중도 오흥일을 중심으로 보수 진보 일 대 일 대 일의 대진표가 되지 않을까, 일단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.
음. 예.
물론 예비후보 등록하지 않았지만은 자천 타천 거론되는 인사들도 있습니다. 그래서 진보 쪽에서도 의외의 복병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. 그런데 현재의 후보 그대로 만약에 간다, 난립이라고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되면은 표가 다 분산이 돼야 됩니다.
음. 예.
그러니까 삼십 또는 이십 퍼센트까지 당선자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건 대표성이 좀 떨어지죠.
예.
그래서 표 분산을 막기 위한 단일화 셈법, 복잡하지만은 우선적으로는 해야 된다는 당위성 있습니다.
음.
그리고 여론조사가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.
근데 여론조사 방식에 후보마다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.
네, 지금 좀, 어, 불협화음도 나고 삐걱거리고 있죠.
예.
그런데 이 단일화 외에 당선을 장담할 수 없다, 이게 확실하다면은 그 방식은 여론조사 말고 현실적으로 대안을 찾기 어렵습니다.
음. 예.
조사 문항이라든가 뭐 조사 시기, 방법 이런 여러 가지 설계라고 하는데, 이 샘플을 짤 때 서로 후보마다 자기 입장을 반영하는 조율 문제가 있지만은 그것은 조정하면 되거든요.
예. 음. 음. 예, 예. 자, 예비 후보로 등록한 네 명, 우리가 아는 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죠.
네, 일단은 뭐 이성걸 예비후보 보수, 정통 보수라고 자처하고 있죠.
예.
초등교장 출신이고 교육생 장학관이라든가 여러 경력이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지연, 학연 등 외부 조건이 비교적 좀 괜찮습니다. 상대적으로 유리하다는 평을 받고 있고 교장 출신 인사들의 지지가 많다는 것은 사실입니다.
음. 예.
그러나 인지도 면에서는 극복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.
네.
김종전 교수는 뭐 지난해 보수 단일 후보로 이미 선거를 치러봤기 때문에 음. 인지도 면에서는 현재 뭐 괜찮다고 봐야 되겠죠.
예.
어, 본인은 준비를 가장 많이 한 최적의 후보다 이렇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김종전 교수 정책은 물론 다시 좀 봐야 되겠지만은 지금까지 여러 가지 목소리라든가 행보를 보면은 보수 색깔이 너무 강하지 않느냐, 이런 지적은 좀, 어, 귀 기울여야겠습니다.
음. 예. 네.
구광열 전 교수 그리고 오흥일 전 처장은 어, 두 분 다 노교육감의 교육 철학 정책을 잇겠다는 선언을 했습니다.
네.
구 교수는 자신을 중심으로 진보 단일화 하자고 했고요. 진보 진영에서는 우리 쪽 아니다 이렇게 <laughs> 부정하고 나서, 나섰, 나섰습니다.
<laughs> 네.
오흥일 전 처장은 노교육감 정책을 선택적으로 승계하겠다고 밝혔는데 완주 의사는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. 오흥일 처장도요.
음. 네.
결국 이렇게 다자구도로 간다면은 인지도, 조직 동원, 그리고 외연 확장력, 그 능력, 그리고 정치권의 암묵적인 지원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
음.
이 요소들이 성패를 가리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
예. 내세우는 공약들은 어떻습니까?
공약이 이제 일 호 공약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예비 후보들의 공통점을 쭉 보면 전국적으로 대개 그렇습니다.
네.
지금은 교육복지 확대, 이것이 가장 눈에 띕니다.
예.
누가 돼도 아마 지역 교육복지가 한층 더 진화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는데 이미 뭐 무상교육, 무상급식은 기본입니다.
예.
무상통학, 학생용 기본소득까지 나오지 않을까.
음.
다양한 교육 지원책이 많이 나올 거다. 그래서 지난해 육 일 지방선거를 한번 되돌아보면은 울산은 시장과 교육감의 성향이 엇갈렸죠.
네. 예.
당선자들 보면은 이번에 어떤 선택이 될지 이것도 주목해야 됩니다.
음. 예. 뭐 늘 그랬지만은 교육감 선거는 지방선거와 동시에 치르다 보니까 관심도가 좀 낮았고 투표율도 저조했는데 이번에는 어떨지.
보궐선거고 말이죠.
네네.
맞습니다.
네.
아, 지적하신 대로 아마 그 부분이 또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올해 울산시 교육청 예산이 무려 사조 오천구백이억 원 됩니다.
음. 호호.
굉장히 크죠. 이게 다 우리들의 세금입니다.
그죠. 예. 네.
그러니까 우리 가족 중에 나는 나이가 많아서 내 자녀, 우리 가족 중에 학생이 없다. 그래서 교육감 선거에 무관심해도 된다. 외면해도 된다.
음.
이거 안 됩니다.
음.
교육감은 차관급 대우를 받죠.
예.
광역자치단체장과 의전서열이 사실상 같습니다.
예.
초중고와 유치원, 유아원, 학원 모두 교육감의 관할입니다.
음.
굉장히 막강하다고 봐야 되겠죠.
막강합니다. 예.
네, 지난해 노옥희 교육감 당선자는 일 대 일 구도에서 오십오 퍼센트 득표를 했고요.
예.
일곱 명이 나왔던 이천십팔 년 이번과 좀 비슷하죠. 상황이 현재까지 보면 삼십오 점 육 퍼센트 득표로 당선이 됐어요.
예, 예. 음.
그러니까 아, 투표율 또 관심도 이런 것을 좀 높여야 됩니다.
예.
이걸 보면은 진영별로 확실한 집도끼를 자신들이 다 잡는다고 감안하더라도 후보 난립이 된다 또는 표가 분산된다 이러면은 누구나 할 것 없이 필패를 할 것이고 그 당선자 또한 대표성에 의문을 갖게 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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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말씀하신 대로 투표율이 변수가 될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이번엔 또 보궐선거라서 그런 걱정이 있는데요.
예.
통상 보궐선거는 투표율이 삼십 퍼센트 미만이었단 말입니다.
그러게요.
울산이 유일하게 원래 보궐선거, 교육감 보궐선거를 하기 때문에 진영별 결집력, 이 결속은 아마 한층 더 강화될 겁니다. 그리고 아무래도 전국적인 관심을 좀 끌 수 있겠죠.
예. 예.
그러다 보면은 투표율이 사십 퍼센트는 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조심스럽게 할 수 있는데요.
음. 예.
울산 선거인수 약 구십사만여 명입니다. 사십 퍼센트 투표율 같으면은 삼십칠만여 명이 투표를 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지금 십팔 세 이상 엠지세대 공략해야 됩니다.
음.
그리고 다양한 연령대별로 투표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대책이 시급하고요.
예, 예.
교사, 학원 강사, 또 각급 학교에 교육 행정직 공무원들이 있습니다.
네.
또 교사가 속해 있는 교육 공무원 가족들이 있죠. 교육 공무원 가족들에다가 공무직 직원들도 있습니다. 이분들 숫자가 만만치 않고 이분들의 표심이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.
네.
거기에 노옥희 교육감에 대한 향수가 있을 것이고요.
음.
그 후광을 누가 더 많이 가져가느냐, 이것도 키포인트가 될 텐데.
네. 자, 후보 난립 상태에서 여기까지밖에 얘기를 못하겠습니다. 울산 교육감 보궐선거 김잠출 기자와 얘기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